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도 하루 동안의 시장에서 또 일어난 다양한 변화들, 그리고 어떤 패턴상의 움직임들, 그리고 가격 전망 어디로 향하게 될지 종합적인 이야기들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에는 이 블랙락의 움직임에 우리가 많이 예의주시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블랙락이 어떤 움직임을 가지고 가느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입지를 넓혀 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향후에 추가적으로 어떤 기관들이 더 유입이 되고, 그리고 이 기관의 자본 자체가 얼마나 유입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결정되기 때문이겠죠. 자, 블랙락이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지 17거래일 만에 7만 5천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정확하게는 75,700개 이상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죠. 이게 지금 현재 시장 가치로는 32.3억, 한화로는 4조 3천억 원 정도 내외가 됩니다. 그래서 단기간에 굉장히 많이 모은 거죠. 자, 그리고 또 고무적인 거는 이 블랙락의 IBTC가 이 글로벌 모든 ETF 자산 유입량에서 상위 5위에 지금 랭크가 됐습니다. 그만큼 지금 모든 ETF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ETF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피델리티가 뒤를 이어서 8위에 지금 랭크가 되면서 두 개가 톱10에 여전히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꾸준히 모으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이죠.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면서 지금 현재 보유량이 무려 19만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매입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어떤 미실현 이익을 총 집계를 해보면 21억 7천만 달러에 지금 달하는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화로는 2조 8,800억 원이 넘는 굉장히 많은 규모의 자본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캐시우드에 따르면요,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된 이후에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수요가 옮겨가고 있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접근이 수월해진 만큼 이러한 추세들은 앞으로도 지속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죠. 그런데 금에 대한 수요들이 비트코인으로 넘어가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당연한 수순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 대표적인 어떤 자산 두 개로 뽑히는 데다가 가치 저장의 어떤 기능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금보다 우월한 점들이 훨씬 많습니다. 실제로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어떤 조건들을 7, 8가지 정도로 분류를 해서 비교를 해보면 한 개에서 두 가지 정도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이 비트코인이 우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런 추세는 분명히 지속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이유 때문에 비트코인이 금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지난해 3월에 미국이 지역은행 위기를 겪으면서 비트코인이 반등 랠리를 시작을 한 거죠. 40% 급등을 했었는데 지금 미국의 지역은행들이 또다시 어려움에 처하면서 그 위기에 의해서 비트코인이 또 추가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목소리들이 나오는데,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비트코인 반감기가 현재 시점에서 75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한번 해보면 4월 아마 하순에 반감기가 도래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반감기를 앞두고 지금 어떤 시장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on-chain 지표를 통해서 이제 살펴보면 굉장히 좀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거를 객관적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 30일 동안 채굴자와 거래소를 포함한 이 모든 그룹들의 비트코인 축적 추이를 봤더니 총 6만 1000개의 비트코인을 축적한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 달 동안에 시장에 신규 공급되고 있는 물량은 2만 7천 개 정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만약에 이제 반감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게 절반으로 줄어서 13,500개까지 떨어지게 됐을 때는 지금 축적량이 6만 1,000개 정도가 유지가 되는 상태에서 공급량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수요가 공급량을 4배나 상회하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더 높은 수준의 어떤 가격 균형점을 찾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은 상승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수요와 공급의 어떤 균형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on-chain 지표 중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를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은 대개 MVRV 지표를 꼽습니다. 그런데 이 MVRV 모멘텀을 좀 살펴보면은 이 주황색으로 된 MVRV 지표와 지금 1년 동안의 이동평균을 갖다 계산해 가지고 어떤 패턴을 살펴봤더니 1년간의 이동평균선을 돌파하고 올라온 그 시점 이후에 가격이 상승의 움직임을 가지고 갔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 예외 없이 그런 움직임들이 나타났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살짝 돌파하는 움직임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AVIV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 글래스노드에서 새롭게 만들어낸 지표인데요. 대표적인 미실현 손익에 대한 oscillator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시장의 변곡점이 어디서 나타나는지를 확인하는 부분들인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 이 지표가 365일 이동평균선보다 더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영역에, 양수 영역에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로 봐도 지금 시장의 상황들이 굉장히 좀 bullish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즉 긍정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리고 SLRV 리본이라고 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지표들은 글래스노드에서 어제 지표 보고서를 또 내놨습니다. 매주마다 보고서를 발표하는데 거기서 지금 좀 새롭게 소개하는 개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시장을 조금 더 정교하게 보기 위해서 이제 글래스노드라는 이런 사이트들도 계속해서 새로운 지표들을 개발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지표들로 봤을 때 요거는 이제 어떤 지표냐 하면은 아까 전에 이제 MVRV가 있었고 방금 보여드렸던 AVIV는 미실현 손익에 관한 것이라면 이거는 이제 손바뀜에 대한 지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로부터 신규 투자자로, 즉 경험이 부족한 투자자로 부가 이전되는 그 모멘텀을 잡아내는 거죠. 그리고 그 손바뀜이 일어나는 구간들, 그게 확대되는 구간들이 바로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도래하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늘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보시면은 단기 이동 평균선인 32 이동 평균선이 지금 150 이동 평균선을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즉 30일이라고 하는 거는 단기에 대한 부분이고 155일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155일을 갖다가 장기와 단기 보유자를 구분하는 기준이기 때문에 그 기준을 따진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집계들을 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모멘텀 자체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지금 전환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염려하는 부분들은 이 채굴자 물량의 매도입니다. 이제 GBTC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이 약간씩 좀 시들시들해지고 있는 분위기죠. 이제 이런 분위기들은 어차피 GBTC에서 이제 매도할 사람들은 웬만큼 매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차피 GBTC가 보유하고 있는 물량 자체도 뭐 무한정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안정권에 도달하게 될 텐데, 이제 반감기가 가깝다 보니 채굴자들이 이제 보유량을 던지고 있다. 자, 요런 기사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비트파이넥스에서 보고서를 해가지고 채굴자들이 BTC를 매도하고 있다. 그리고 채굴기 업그레이드 통해서 반감기 대비 전략을 세우고 있다. 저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코인텔레그래프 기사에 따르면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가 시작되고 48시간 동안 10억 달러 이상의 비트코인이 채굴자 지갑에서 지금 거래소로 이체가 됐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그리고 1월 12일 ETF 거래 둘째 날 거래소로 입금된 채굴자들의 이 물량들은 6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채굴자 보유량이 2021년 6월 이후로 가장 적은 물량을 지금 가지고 있다. 182만 개 정도가 된다. 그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채굴자들의 보유량을 보면은 뭐 꾸준히 조금 우하향 추세를 그리고 있는 움직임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걸 계속해서 매도만 하는 게 아니라 매수와 매도를 반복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들쭉날쭉한 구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월 1일까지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또 매도를 했지만 지난 24시간 동안 보면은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움직임들을 실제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금이 24시간 동안 2400개 BTC가 증가가 됐습니다. 그만큼 준비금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이 시장의 어떤 집단 매도 압력이 조금씩 약해지고 있는 거죠. 모든 채굴자들이 똑같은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감소를 했지만 전체적으로 이 영역 자체가 음수에 머물지 않고 있고 지금 양수 영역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on-chain 수익이 계속해서 증가하는 움직임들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좀 꾸준히 크게 상승을 했다가 하락 추세로 좀 가긴 했지만 그럼에도 그 이전보다 더 높은 수치들을 유지하고 있고 평균치로 봤을 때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on-chain 수익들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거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사용자 어떤 기반들이 확대가 될 수 있다라는 의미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가격은 좀 긍정적인 경로를 따라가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차트 보시면서 시장의 어떤 상황과 방향성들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상승이 크게 올 것이다 라고 보는 거는 과거 지난 사이클에서 대세 상승장이 크게 왔기 때문이죠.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이 사이클과 일치하는 지점들에 대해서 제가 시황 때마다 늘 많은 어떤 증거들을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그런 증거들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일일이 다 소개해 드리기에는 좀 분량의 제한이 있어서 가장 흥미로운 어떤 지점들만 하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건 타이탄 오브 크립토라고 하는 분의 의견인데요.
반감기가 도래하기 몇 개월 전 시점에 비트코인 가격이 피보나치 수준 78.6%를 한 번은 터치를 하고 하향을 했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첫 번째 주기에서도 4개월 전, 그 다음은 2개월 전, 그리고 바로 직전 사이클은 조금 길긴 했는데 12개월 전에 요 구간을 터치를 했는데, 자, 이번에도 4개월 전에 지금 이 구간 48.7K를 한번 터치를 하고 하향을 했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우리가 지금 사이클의 어떤 주기들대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이 보시면은 사이클 top에서 전고점 대비로 해서 우리가 중요 구간 하향 추세선을 지금 돌파하는 구간들을 따져봤을 때 이 구간 이후로 이제 이미 bull area가 굉장히 상승의 어떤 추세들이 시작이 되었다라고 보는 관점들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것들도 계속해서 지난 사이클에서 거의 유사한 움직임들을 지금 보여왔었다라는 겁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추세상으로 어제 말씀드린 부분과 여전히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중요한 어떤 지지나 저항 영역을 돌파할 때 어떤 추세적인 변화들을 우리가 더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가격이 52EMA 상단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요 채널에서 지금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구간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44.7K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저항 구간을 뚫어내고 여기서 이제 종가를 마무리할 때 상승 추세로 어떤 전환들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만약에 이 구간에서 지키지 못했을 때는 가장 중요한 또 지지 구간은 37.9K 구간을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영역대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가격보다 하단에 더 두텁게 매물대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도 바로 윗단에 굉장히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고, 이 이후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매물대가 약하다는 걸 볼 수 있죠. 특히 이 구간은 만약에 이 구간을 통과하고 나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흥미로운 기사가 있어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비트코인에 8년 만에 희귀 매수 신호가 나타났다. 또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은 은행 위기와 결합하면서 가격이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지표는 ADXDI라고 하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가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단의 추세들도요, 지금 2016년의 어떤 패턴들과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지금 기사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 현물 ETF가 인베스코 갤럭시의 이 신청건이 또 승인 연장이 됐습니다. 연기가 되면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지금 승인 여부에 대해서는 이 반에크의 마지막 데드라인인 5월 23일, 바로 다음 달은 아크도 걸려있죠. 요 이전에 발표가 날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데, 지금 이 5월 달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될지 안 될지에 대한 부분들도 반감기 이후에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는 변수입니다. 그래서 분산 매매를 하실 때는 5월, 6월까지 상반기 전반을 두고서 좀 계산을 하시는 것이 좋은 것이고, 하반기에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이더리움 가격이 지금 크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2400달러 중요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하고 좀 하향하는 움직임들을 보였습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뚫게 되면은 추세가 더 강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가격대 전후로 매물대가 굉장히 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더 매수사들이 힘을 내면은 조금 쉽게 추세적으로 올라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떤 고래들이 어떻게 완급을 조절할 것인지, 그리고 매도 물량이 어떻게 나오게 될 것인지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